더 뜨거워지고 있는 금강장사 결정전 경기, 승부는 이 대 일입니다.
자, 역시 결승전은 결승전입니다.
네, 아직 승부는 한치 앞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약간의 분위기가 김철겸 선수로 넘어왔기 때문에 약간 최영원 장사가 이 대 일로 앞서고 있지만은 약간 몰리게 되죠.
그렇죠.
저 뒤에 최성민 선수가 또 서포트를 하고 있네요. 태안군청은.
이제 표정이 조금은 가벼워진 듯한 모습의 김철겸 선수예요.
그리고 약간 어두워진 최영원 장사죠.
네. 자, 이제 그 벼랑 끝에서 일단은 한숨을 돌린 김철겸, 반대로 최영원 선수 일격을 당했습니다. 오 판 삼 선승제로 펼쳐지는 금강장사 결정전 경기, 자신의 홈그라운드에서 첫 장사 타이틀을 노리는 김철겸과 태백장사 사 회 그리고 첫 금강장사를 노리는 최영원의 맞대결, 뜨거워집니다.
아, 심호흡을 고르고 있습니다. 팬분들이 좋아하는 이 대 이가 될지 아니면 최영원 장사가 끝을 내느냐. 아, 일어서고 있습니다. 울어보자라고 <laughs> 미라클님이 말씀을 하시네요.
네. 자, 보는 저희들만 가장 즐거울 것 같아요. 선수는 지금 즐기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요.
자, 오백팔십 분 보고 계신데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대 일입니다. 이제 네 번째 판 승부.
집중을 해야 됩니다. 김철겸 선수 지금 가슴이 떴습니다. 저렇게 되면 또 안다리 배지게 나갈 수밖에 없죠.
홍샅바 김철겸 경고받습니다. 과연 금강장사 결정전에서 이번 판 승부 미소를 지을 수 있는 선수는 누가 될까요? 들어갑니다. 네 번째 판 승부.
안다리!
안다리 밀어붙였는데요. 여기서 그대로 김철겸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아!
대단합니다. 믿을 수 없습니다.
나 안다리를 보고 들어올 걸 알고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측면으로 돌아주라고 했는데, 자, 밀어치기 기술로 마무리를 하네요. 이렇게 되면 이 대 이가 됩니다.
와, 대단합니다. 김철겸 그냥 물러나지 않습니다.
더 이상 알 수 없습니다. 이제 진짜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대 영에서 이 대 이를 만드는 김철겸. 그리고 이제는 분위기상 오히려 쫓기는 쪽은 최영원 쪽이 됐습니다.
맞습니다. 최영원 장사는 실수를 했죠. 안다리를 너무 멀리서 걸었습니다.
예,
그리고 한 발짝 더 뛰었던 김철겸 선수가 자, 밀어치기 기술로 마무리를 하네요. 안다리에서 밀어치기. 와, 이대진 감독님도 일어나 계시네요. 아, 울주가 터가 좋네요.
그러게요. 지금 그냥 물러나지 않는 김철겸, 여기서 마지막까지 완벽하게 해결을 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말씀했지 않습니까? 울주가 아니었으면 김철겸 선수 넘어갔습니다.
<laughs> 네.
와.